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제철 맞은 애호박입니다. 애호박은 노폐물 배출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오늘 이 애호박으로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맛있는 전을 부쳐볼 거예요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돌려깎기 해주세요. 자, 곱게 채쳐주세요. 소금 넣고 물 조금만 부어주시고요. 절여주세요. 한 십 분만 절여도 돼요. 이거 지금 물 안 넣고 이걸로만 반죽할 건데 갈기 편하게 작게 잘라주는 거예요. 확실히 제철에 나는 걸 먹어줘야지 돼, 우리가. 재료 자체가 달라요. 이거 보시는 것처럼 씨 하나도 없죠. 청양고추도 같이 갈아줄 거예요. 그냥 다 고추 다 갈아주시고, 이 홍고추는 우리가 웃기로 쓸 거니까 그냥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. 넣어주세요. 지금 섞어주세요. 둘이 사니까 그냥 이거 하나 해서 딱 먹으면 좋더라고요. <laughs> 자, 여기에 아까 그 호박 그냥 꼭 짜서 넣어주시면 돼요. 기름 넉넉히 둘러주세요. 크게 부쳐도 돼요. 근데 크게 부치려면 좀 두껍게 부쳐야 되니까 이게 아무래도 물이 들어간 게 아니고 호박이 갈아서 들어가서 반죽이 좀 힘이 없더라고요. 크고 작게 뭐 이렇게도 해봤는데 너무 어중뛰게 부치는 것보다는 아예 한입거리로 부치는 게 낫겠더라고요. 아이, 그리고 뭐 호박 하나 금방 부치잖아요. 이거 그냥 미안하니까 요거 하나씩만 놓을게요.
예전에 우리 엄마가 살아계실 때 그 주키니 호박이 뭐 칠십 년대 이때 백 원에 열두 개 막 이렇게 팔았었어. 내가 기억하기로. 음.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쳐주신 적이 많아. 그래서 그 맛이 기억이 나서 한번 해봤더니 십상 좋은 거야. 담아보겠습니다. 제철 애호박으로만 만든 애호박전 드세요.
맛있을 것 같아요.
맛있어요.
잘 먹겠습니다. 음. 이거는 바삭바삭한 전이라기보단 쫀득쫀득한데요?
음,
음. 아까 여기 설탕 넣으셨나요?
안 넣는데. 호박이 너무 달아요.
음, 맛있다.
전인데 하나도 안 느끼해요.
맞아요. 이 본연의 맛이 잘 살아있다는 표현을 하면 좋나요?
음, 음.
음. 애호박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요?
제철에 나오는 건 다 맛있어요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